스물여덟 살 가을이 됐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창업을 해볼까, 아니면은 남들처럼 좀 늦었지만 취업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막 하다가 실리콘밸리에 가서 한번 뛰어난 사람들을 만나보고 내 다음 진로를 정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미국 실리콘밸리로 혼자 날아가게 됐습니다. 저는 한국과 미국 실리콘밸리를 오가며 혁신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인터뷰를 통해 유튜브로 연재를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이오를 운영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태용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채널 구독하시는 분 있나요? 와, 대박! 와! 어, 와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들이 저를 먹여 살리고 있어요. <laughs> 모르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참 소개를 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실리콘밸리의 구글, 애플과 같은 기업부터 이제 한국의 배달의 민족, 토스, 카카오의 씨이오, 투자자 같은 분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해서 세상이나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이해를 돕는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예술가가 되고 싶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미, 미대 입시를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미술대학은 가지 못했고 엉뚱하게 서울 소재 한 대학교에 수능 점수에 맞춰서 회계학과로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어, 갑자기 너무 회계학과죠. 네, 그 저희 아버지께서 세무공무원이셔가지고 너도 숫자를 좋아하겠거니 하면서 이제 가족 간에 상의를 해서 이렇게 회계학과에 갔는데 그림 그리던 사람이 숫자 맞추는 건 진짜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고통스러운 나머지 공부를 안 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 이제 다 놀았다 할 때쯤에 일 학년을 마치고 군대에 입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군대에서 상병이었던 이천십일 년 시월 스티브 잡스의 사망 소식을 뉴스를 통해 접하면서 창업에 처음으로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는 스티브 잡스의 애플사나 이제 잡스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했었는데 어, 그때 당시에 아홉 시 뉴스를 보는데 정말로 외국인 기업가의 죽음을 십 분 넘게 보도를 하고 전 세계 각지에서 스티브 잡스의 죽음 소식에 사람들이 펑펑 우는 모습들을 보면서 와, 진짜 대단한 사람이 돌아가셨나 보다, 정말 그 정도의 인상을 딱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음날 옆생활관에서 생활을 하던 저의 동기이자 보급병이었던 친구가 식당에서 사과를 하나 훔쳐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태용아, 스티브 잡스의 죽음은 정말 인류 역사상 너무 중요한 사건이야. 우리 같이 스티브 잡스의 제사를 지내자. <laughs> 아, 뭐 이런 <laughs> 이상한 친구가 다 있나 싶었고, 원래 좀 특이한 친구였어요. 그 친구도 전역하고 자기 사업했다가 실패해서 지금 힘들게 지내고 있는데 <laughs> 네, 어쨌든 저런 이제 군대 생활관에서 사과를 올려놓고 이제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절을 두 번 했어요. <laughs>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저는 스티브 잡스에 관한 책도 사서 읽어보고 동영상들도 찾아보게 됐는데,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예술가가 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잡스에 대해 평가를 하기를 위대한 기업가이자 위대한 예술가로 평가를 하고, 또 실제로 잡스가 그의 팀과 함께 만든 맥킨토시와 아이폰이 세계 최고의 미술관에 예술품으로서 전시가 된 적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예술품으로 치면은 어떻게 보면은 복제품이 일억 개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데도 사람들의 삶을 편하게 하면서 아, 저렇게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창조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진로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아, 나도 기업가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이제 다음에 사월에 전역을 하자마자 다양한 창업팀들을 만났고 마음에 드는 팀을 만나서 이제 창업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을 했는데 어, 이 자리에 크리에이터로 서 있다는 건 이제 다 잘 안 됐다는 뜻이겠죠. <laughs> 어, 투자도 받고 매출도 빨리 크던 아이템도 있었는데 이제 뭔가 젊은 나이에 매출도 올리고 이제 투자도 받고 좀 자만심이 생겨서 사업을 크게 벌였다가 이제 가구 사업을 크게 실패를 하고 이제 연이어서 이제 오투오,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 같은 것들을 많이 만들었는데 그런 것들도 그런 것들도 다 좀 잘 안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스물여덟 살 가을이 됐어요. 실패를 했을 때 가장 두려웠던 게 뭐였냐면 이제 뭐 주변 사람들의 인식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여태껏 육 년 동안 어떻게 보면은 군대 빼면은 이십 대 전체를 바쳐서 창업을 했는데 내가 했던 모든 일들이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게 가장 두려웠던 것 같아요. 이제 실제로 웹사이트도 없어지고 이제 제품들도 사라지고 어플리케이션도 없어지고 웬만한 회사에서는 창업 경험 같은 것들을 별로 좋은 스펙이나 이력으로 쳐주지 않고, 오히려 아직까지 한국 사회에서는 아, 제가 사업을 망한 적이 있는데 분명 뭔가 문제가 있어서 망했을 거야 라는 그런 인식들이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창업을 해볼까, 아니면은 남들처럼 좀 늦었지만 취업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막 하다가 그때 당시에 제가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아, 그러면은 나에게 창업을 꿈꾸게 했던 스티브 잡스가 애플사를 세우고 그리고 존경하는 기업들이 있는 실리콘밸리에 가서 한번 뛰어난 사람들을 만나보고 내 다음 진로를 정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미국 실리콘밸리로 혼자 날아가게 됐습니다.
영어권 국가도 처음이었고 미국도 처음이었고 당연히 실리콘밸리도 처음이었어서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을까 생각을 하게 됐고, 검색을 많이 해보니까 이제 그 지역에 한국인들이 사는 커뮤니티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항에서 혼자 카메라와 삼각대를 세워놓고 자기소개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정말 대본도 없이 막 찍었어요. 대충 내용은 이랬습니다. 제가 어떤 창업 스토리를 갖고 있고, 그리고 한국에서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변화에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는데 실리콘밸리에서 실제로 그 변화를 만들어 나가고 있으니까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가능하다면은 동영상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싶다. 그러니까 날 만나달라. 이런 영상이었는데 실리콘밸리에 도착을 하니까 메시지가 두 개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소개, 소개를 받으면서 다양한 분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실리콘밸리 하면은 구글, 페이스북, 에어비앤비 이런 혁신적인 기업들이 있고 창업의 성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좀 기대했던 거는 제가 사람들을 만나고 엄청난 열정이나 동기부여 같은 것들을 받아올 줄 알았어요. 근데 실리콘밸리 가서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감정은 위로와 치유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업에서 실패를 해서 좌절에 빠져 있을 때 주변 사람들이 걱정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안타깝다. 야, 이제 그만하고 취업해라. 이제 너도 취업해야지. 어떡하니? 이런 말들을 많이 해줬는데 사실 다 절 생각해서 해준 말이지만 실리콘밸리에서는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서 만난 친구들이 좀 다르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어, 그래? 다음에 뭐 할 거야? 우와, 대단하다. 나도 네 번째 창업이야. 회사에서 직속 상사가 열심히 해보고 망하면 언제든 회사로 돌아오라고 하면서 투자까지 해줬어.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주변에 실패한 사람이 저밖에 없을 때는 아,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싶으면서 되게 외롭고 고독한 게 있었는데 실제로 실리콘밸리에서 제가 만난 저의 또래 친구들은 절반 이상이 스타트업 실패 경험이 있었고 창업을 못 해본 애들은 이제 젊은 날에 그걸 못 해본 걸 되게 후회하더라고요. 그리고 사회적으로 기업에서도 스타트업 실패 경험, 창업 경험 같은 것들을 굉장히 높게 쳐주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제가 좀 특이한 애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전부 다 저 같은 애들만 주변에 있으니까 아, 나도 정말 다양한 사람들 중 그냥 평범한 한 사람에 불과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그 감정이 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실리콘밸리의 저력이 무엇이냐라는 것들을 미디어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뭐 제도적인 거나 역사적인 거나 물론 장점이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 실리콘밸리의 가장 큰 장점이자 사회 안전망은 이러한 문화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러한 이야기가 나만 들을 게 아니라 한국 사회에도 시사하는 바가 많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열심히 인터뷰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어, 재작년에 사십이 일간 실리콘밸리에 혼자 어, 카메라와 삼각대, 백팩 하나 메고 돌아다니면서 사십이 일 동안 열여섯 명의 인터뷰 콘텐츠를 제작을 해왔고요. 어, 성공한 사람들 혹은 이제 혁신가들의 공통점 같은 게 뭐가 있을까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마다 개성들이 다 다른데 제가 이 년 동안 직접 인터뷰를 한 사람이 한 백칠십 명 정도가 되는데 어느 정도의 공통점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개인의 강한 의지와 열정은 이제 기본적으로 다들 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재밌는 게 부모님이 어떻게 키우셨냐 이런 걸 물어보면은 답변이 거의 다 비슷해요. 부모님이 딱히 날 키우지 않았다. <laughs> 좀 되게 방목형 교육으로 자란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못된 거를 했을 경우에는 호되게 혼내지만 그 외적인 거는 자유롭게 키우고 스스로 선택하고 실패하면서 자신의 선택에 책임지는 법을 배우는 거를 어렸을 때부터 할 수 있었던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패의 과정 속에서 끝까지 믿어준 존재들이 주변에 꼭 한두 명씩 있어요. 이 집닥의 박성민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젊었을 때 건설업을 하다가 빚을 백억까지 졌어요. 근데 지금 집닥은 수백억 투자를 받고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스타트업인데 아직까지 빚을 갚으면서 이제 회사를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백억 정도의 빚이 있는데 계속 사업을 하실 수 있냐라고 여쭤보니까 정말 극단적인 생각을 할 때도 있었지만 그 상황에서도 나를 믿어준 사람 몇 명 때문에 사업을 계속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인공지능 회사 중 하나인 산타토익이라는 어플로 유명한 리위드의 장영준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공동 창업자가 투자금을 다 가지고 날랐어요. 예, 그런 일을 겪었는데 이제 다른 공동 창업자 한 명이 끝까지 본인을 믿어줬기 때문에 사업을 이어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제 한국에서 가장 대표적인 유니콘 스타트업이라고 하죠. 기업 가치가 일조 원 이상인 기업을 유니콘 스타트업이라고 하는데 그 토스, 여러분들 송금하실 때 자주 쓰는 토스를 만든 이승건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여덟 번의 실패를 하셨고 정말 정말 너무 힘들 때는 진짜 주변 사람들도 의지가 안 되고 실리콘밸리의 성공한 창업자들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고 이제 그 사람들 보면서 이 악물고 버틴다라고 하면서 이제 의지를 하면서 사업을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번에 성공한 사람은 진짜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결국 혁신이라든지 성공은 실패를 통해 축적된 경험과 실력, 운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저만 하더라도 이제 스타트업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저, 저의 사업은 실패를 했지만 스타트업과 관련된 이야기는 누구보다 잘할 수 있고 투자자랑도 이야기를 해봤고 창업자랑도 이야기를 해봤고 개발자랑도 이야기를 해봤기 때문이고 그런 것들을 어, 그런 능력을 갖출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때마침 모든 초등학생들이 꿈이 유튜버라고 하는 유튜브 세상에 오면서 저도 운이라는 걸 맞아서 그래도 일곱 명의 직원들 월급은 줄 수 있는 사장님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아, 되게 바, 박수가 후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은 스티브 잡스가 가장 빛나는 시간, 아이폰을 처음 공개했을 때 박수를 받고 스포트라이트 받는 순간을 보면서 창업을 꿈꿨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실제로 창업을 해보고 그리고 주변의 창업가들을 보니까 창업의 실제는 이런 영광적인 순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폰이 처음 등장하고 나서 매년 애플이 듣는 이야기가 뭘까요? 네, 혁신이 없네, 혁신이 없어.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뛰어들 때는 그런 영광스러운 순간을 보고 많이들 뛰어들지만 실제 기업을 하면서 박수를 받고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순간은 전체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본인이 믿는 가치를 냉정한 시작, 시장과 고객의 평가 속에서 그냥 묵묵히 꾸준히 해나가면서 끝까지 원하는 걸 이루어내고 반복된 실패를 감내하면서 꿋꿋이 나아가는 게 기업가의 삶, 도전, 혁신의 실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반복적인 그저 꾸준한 노력만으로 자신만의 전문성이나 먹고 사는 것들을 잘 해결할 수 없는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는 창업을 하든 아니면은 자신의 전문성을 갈고 닦아서 무언가 업을 이루든 실패라는 것은 할 수밖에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도전해라, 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들 뭐 창업하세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변화하는 시대에 우리가 더 잘 실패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해나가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의 사회 안전망이 되어주자라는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리콘밸리처럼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는데요. 이제 저는 이 년 동안 지켜보니까 한국은 실리콘밸리처럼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역사적인 것도 있고 실리콘밸리는 정말 짧게는 오십 년, 길게는 이백 년 이상 그 역사가, 역사와 문화, 문화가 업그레이드 돼서 지금에 이르게 된 거고, 한국은 한국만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우리가 조금 더 주변 사람들을 보거나 태도를 살짝만 달리한다면은 우리 주변은 실리콘밸리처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한국 사회에서 저희가 배우고 자란 환경이 대학만 가면 되고 취업만 하면 되고 그리고 점수 맞춰서 시험 잘 보면 된다라는 걸 믿고 자랐기 때문에 주변에 도전하고 실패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실패한 사람이 있거나 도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잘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대할 줄 잘 어, 모르고 어색해하는 것 같습니다. 어, 도전하는 사람한테는 아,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보다 내가 뭘 도와줄 수 있을까? 실패한 사람에게는 아이고 어떡하니 보다는 격려와 박수를 쳐주는 문화를 좀 갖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리콘밸리의 문화를 대표하는 문장 중에 Pay it forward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은 누군가가 도움을 필요로 할 때 먼저 나서서 돕고 내가 도움을 받았다면 그 도움을 나에게 도움을 준 사람이 아니라 다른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갚아라 라는 문장인데요. 이러한, 이러한 도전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을 지지해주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문화가 실리콘밸리의 저력이자 제가 만난 혁신가들을 만들어낸 주변 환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 년 동안의 성적표를 받아보는 연말인데요. 예, 서로가 너무 냉정해지기보다는 서로가 서로의 사회 안전망이 되, 되어주는 따뜻한 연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알파벳 이오 검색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